왼발에 체중을 다 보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골프클럽H 조아라프로입니다. 왼발에 체중을 다 보낼 수 있는 방법은 오른쪽 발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데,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 전환할 때 체중 이동은 저번 시간에 나온 체중 이동에 관련된 거를 영상을 보시면 되고, 그 다음 오른발의 역할은 오른쪽 발바닥이 바깥쪽 발바닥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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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리는 듯이 들어주면서 오른쪽 엄지발가락 중지 약지 순으로 이렇게 세워주시면 되고, 오른쪽 무릎은 왼쪽 무릎에 붙여주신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돌아가시면 되는데, 많은 골퍼분들이 이 부분을 빠지시는 거예요. 이렇게 바깥쪽이 들려준다는 느낌은 안 하시고 그냥 바로 이렇게 돌려주시려고만 하셔가지고 이렇게 바깥쪽으로 나가면서 피니시 자세가 이렇게 왼발에 실려져 있지 않고 뒤쪽에 빠지면서 이렇게 휘청거리는 피니시 자세를 하게 되는데, 이렇게 오른쪽 발 바깥쪽